터치 한 번으로 오케이. 알아서 알려주는 지능형 투 채널 블랙박스 애니뷰. 출발부터 주차까지 주행 중 지속적인 자동 저장 시스템. 선명한 고화질 에이치디 영상.
녹화를 시작합니다.
주차 중 발생한 긁히고 부딪힌 흔적을 알려주는 스마트한 이벤트 알림 기능. 장시간 주차에도 차량 배터리 방전을 지연해주는 차량 배터리 방전 방지 기능. 사고 발생 시 바로 확인이 가능한 삼 점 영 터치스크린 엘시디. 안전과 편의를 위한 스마트 업그레이드. 사고 원인 파악을 위한 전후방 투 채널 카메라 탑재. 후방까지 깨끗한 비원 해상도. 전후방 각각 광범위한 백이십 도 시야각으로 언제 어디서든 안심. 외부로부터 차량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security 엘이디. 프리미엄 블랙박스의 새 길을 연다. 지능형 투 채널 블랙박스 애니뷰.
애니뷰 지능형 블랙박스 만나보시고 계십니다. 대단히 지금 인기가 좋은데요. 아, 차에 시동을 거시면서 대부분 차를 삥 한번 둘러보시는 분들은 안 계실 겁니다. 아침에 급하게 출근해야 되는데 언제 차를 살펴보겠습니까? 그냥 차 타기 바쁘죠? 출발하기 바쁘죠? 그런데 며칠 후에 봤더니 아, 글쎄 차에 사고가 나 있는 겁니다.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뒤에서 사고가 한 구석에 나버리면 사실 언제 어느 때 사고가 났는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. 며칠이 지나면 이 영상들, 사고 났던 그 영상들은 모두 사라져버리고 지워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서 사고가 나도 블랙박스가 있어도 사고조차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. 헌데 주차해 놓았다가 시동을 딱 거는 순간 내 차에 충격이 있었는지 없었는지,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자동으로 알려주는 시스템이 바로 이 지능형 블랙박스에 탑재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. 이렇게 이벤트 지금 한 건이 촬영이 됐습니다라고 자막으로 알려주게 된다는 거예요. 시동 딱 걸고 이 자막이 나오면 어, 사고가 났다는 거거든요. 한번 내려서 삥 둘러보는 거지요. 이렇게 바로 사고에 대처할 수 있도록 지능형으로 알려줄 수 있는 기능까지 첨단 기능에다가 화질은 이제 기본이 됐습니다. 초당 이십오 프레임 녹화. 아무리 에이치디 고화질이 기본이다, 다 화질 좋은 블랙박스가 출시된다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초당 이십오 프레임은 굉장히 드물어요. 이 티비 방송이 삼십 프레임이기 때문에 이십오 프레임 하면 정말 티비에서 쓰는 그런 비슷한 영상을 기대하실 수 있다는 거거든요. 보십시오. 차 번호판, 멀리 있는 번호판까지도 아주 선명하게 보이고요. 또 시야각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인도에서의 어떤 위급 상황까지도 대처해 볼 수 있는 블랙박스 보고 계십니다. 자, 또 한 가지가 있어요.
오랫동안 주차를 해놓으면 배터리가 방전이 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전압이 낮아지게 되면 바로 이 전원을 완전히 차단시켜 줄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배터리의 방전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능까지 그야말로 첨단 블랙박스를 보고 계십니다.